저는 개인적으로 이번화 영숙이 가장 밉상이긴 하더라고요. 본인은 분명히 스스로 사회화가 잘 된 케이스라고 인터뷰에서 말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사회화가 좀 덜 된 게 아닌가 싶거든요. 상철에게 계속 거짓말을 하는 모습이나 식당 아주머니의 칭찬이 부담스러웠다고 대놓고 뒷담화하는 모습을 보면 참 밉상이더라고요. 이전화에서 영숙이 정직하지 못한 선택을 하면서 상철을 선택하게 되고 상철과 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철이 본인의 1순위였던 영숙이 본인을 선택해주자 너무 좋아서 영숙에게 왜 본인을 선택했냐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영숙이 굉장히 고민하면서 너무 대화를 많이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라고 본인도 확신을 못하면서 말을 합니다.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억지로 이유를 쥐어 짜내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를 막 생각해내다가 결국 생각해낸 게 정숙에게 옷을 벗어주는 모습을 보고 너무 따뜻했다고 말하면서 전 따뜻한 세상이 좋아요 라고 말합니다. 와, 이건 진짜 너무 막 지어낸 것 같은데. 상철이 호감을 살만한 행동을 한 게 딱히 없어서 이렇게 아무거나 막 지어낸 것 같긴 한데 방송 보고 있는 상철은 굉장히 민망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상철이 참 짠한 게 영숙은 상철에게 마음이 없기 때문에 차에서 내려서도 그냥 혼자 가버리는데 상철은 그 마음도 모르고 영숙에게 왜 혼자 가요, 같이 가요 이러는데 마음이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너무 안타까웠어요. 근데 상철도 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너무 하남자스러운 면모를 많이 보여주긴 했어요. 그래서 매력이 없긴 합니다. 영숙이 상철에게 매력을 못 느낄 만도 해요. 상철은 너무 가벼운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좀 급해 보여요. 게다가 본인의 마음을 너무 다 드러내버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또 여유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도대체 왜 본인을 왜 선택해줬는지 이런 걸 왜 물어볼까요? 그냥 마음에 들었으니까 선택했거니 생각하고 더 자신감 있게 행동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손해인 거 알고 계셨나요? 잠시 30초만 듣고 가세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인터넷 가전 렌탈 부분 가입자 수 독보적 1위 대리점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인터넷 TV 최대 47만원, 정수기 최대 30만원 지원금을 설치 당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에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이 지원금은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제정한 경품 고시제에 따른 합법적인 지원금이라 걱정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아정당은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하니 언제든 편하게 전화해보세요. 알뜰폰도 쓰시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시고 아정당 18만 공식 유튜브를 구독만 하셔도 100만원 상당의 최신형 스마트폰을 증정하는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하니 꼭 구독하시고 당첨도 노려보세요.
반대로 영수는 그 어렵다는 다대일 데이트, 그러니까 2대1 데이트에서도 굉장히 여유를 갖고 데이트를 잘했거든요.
여자들과 눈도 잘 마주치면서 그놈의 손풍기 개인기도 계속해주고 본인을 놀리는 여자 출연자들에게 같이 장난으로 받아쳐주고 또 나름 진지할 땐 진지하고 뭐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영숙, 순자, 현숙 셋 다 영수에게 매력을 느끼고 다음 화에서는 정숙까지도 영수에게 매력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공 같은 외모의 영수가 오히려 여우 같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밉지가 않고 반전 매력을 느끼게 되는 거죠. 뭐 영수의 기수빨이 좋기도 하고요. 하여튼 다시 상철 얘기로 돌아와서 영숙이 상철에게 상철의 1픽이 누구였냐고 물어보는데 상철은 1픽이 영숙님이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영숙은 상철의 1순위가 본인이었다는 말을 듣고도 아무런 표정 변화도 없이 오, 엄청 신기하네요 라면서 전혀 진심이 담기지 않은 리액션을 보여주죠. 제가 다 민망할 지경이었습니다. 보통 본인이 선택한 남성이 본인을 1순위라고 말해준다면 기분이 좋지 않을까요? 이 모습만 봐도 영숙은 상철에게 전혀 마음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상철이 영숙이 본인에게 오자마자 아, 다른 사람 안 와도 돼 라고 생각했다고 하는데 영숙이 여기다가 아, 그거 뭔지 알 것 같아. 첫인상 선택 때 제가 그랬거든요 라면서 헛소리를 <laughs> 시전해버립니다. 그래서 뭔가 좀 이상함을 느낀 상철이 아, 그럼 첫인상 선택을 누가 했냐고 묻는데 영숙은 영수가 선택을 해줬다고 하죠. 그래서 상철이 아니 그럼 서로가 맞았는데 그럼 저한테 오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라면서 이상함을 눈치채는데 영숙은 저는 그냥 제 마음 가는 대로 라면서 또 거짓말을 합니다. 다들 피하려고 선택했으면서. 그리고 영숙이 거짓말을 할 때 상철의 얼굴을 쳐다보지를 못해요. 본인도 민망하겠죠. 거짓말하는 게 찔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눈알이 계속 돌아갑니다. 솔직하고 그냥 있는 그대로를 말하게 된다면 저렇게까지 눈알 굴리면서 고민할 거리가 없는데 본인이 계속 거짓을 말하고 말을 지어내려다 보니까 이것저것 생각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눈알이 계속 굴러가는 것 같던데 영숙의 눈알 굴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가 상철이 결혼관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가 돼서야 상철의 눈을 보면서 얘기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영숙은 거짓을 말할 때와 진실일 때가 매우 극명하게 차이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보면 영숙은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 사람 같은데 너무 다 보이잖아요. 하여튼 데이트를 마치고 계산을 하는데 사장님이 영숙과 상철이 잘 되고 있는 상황인 줄 알고 영숙에게 여자친구라고 칭합니다. 상철에게는 남자친구라고 말하면서 성격이 정말 좋고 첫인상도 너무 좋아서 신랑감으로 딱 좋을 것 같다고 말하는데 상철은 그런 상황이 너무 기분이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하는 반면에 영숙은 굉장히 언짢은가 봅니다. 왜냐하면 숙소로 돌아와서 여자들과 만나자마자 하는 말이 사장님이 상철을 보면서 남자친구 인상이 너무 좋다고 말한 게 너무 듣기 불편했다는 말이었거든요. 사장님이 상철에게 남자친구라고 말하는 걸 듣고 숙소로 돌아가고 싶었다고 말하는데 이래놓고서는 인터뷰에서 영수보다 상철에 대한 마음이 더 커졌다고 말합니다. 아니, 인터뷰에서까지도 제작진한테 왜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한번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니까 끝도 없이 거짓말을 하게 되잖아요. 솔직히 영숙이 영수와 데이트를 하는데 사장님이 와서 영수에게 남자친구라고 말했으면 엄청 좋아했을 거면서 본인의 마음에 들지도 않은 상철에게 남자친구라고 말하니까 그게 기분 나쁜 거잖아요. 부담되고. 이 정도로 마음이 없으면 도대체 왜 상철을 선택했으며 괜히 헷갈리게 만들고 인터뷰에서는 도대체 왜 상철이 더 마음에 간다고 말을 하는 걸까요? 거짓말을 하는 것이 사회화가 잘 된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이게 사회화가 된 게 맞나 싶네요. 그리고 영숙의 인터뷰를 보면 상철이 결혼한다고 해서 연애를 끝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말씀해 주셔서 본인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남편의 모습과 너무 맞닿아 있어서 좋았다고 말합니다. 근데 그 다음 말이 좀 이상한데 지금도 상철님이 더 생각나긴 하는데 방금 밥을 먹고 와서 그런지 이야기를 많이 해서 그런지 대화를 지금 하고 싶은 건 또 영수라고 말합니다. 도대체 뭔 소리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영숙의 시나리오는 상철과 데이트를 해서 상철이 좋아졌지만 영수를 만나서 영수와 대화를 해보니 영수가 더 좋았다 라는 시나리오를 짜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영숙의 마음을 이렇게 확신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영수와 영숙의 대화를 보면 이미 영숙은 영수를 위해서 서울로 이사갈 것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정도면 말 다 한 거 아닌가요? 그리고 계속 여전히 영수가 마음에 든다고도 영수한테 말하는데요. 그냥 100% 영수가 1순위인데 왜 거짓말을 하는 걸까요? 제작진들한테까지 거짓말을 해서 도대체 뭘 얻을 수 있지? 그러니까 영숙은 말과 행동에서 너무 거짓이 드러나는데 본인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상황을 인정 안 하고 너무 당당하게 난 이럴 수도 있어, 뭐 어쩔 건데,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해버리니 더 밉상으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숙이 아예 관심도 없는 사람을 선택해서 상대만 착각하게 만드는 것보다는 차라리 짜장면이 낫지 않을까요? 상철이 방송 보면 너무 비참해질 것 같은데 다대일 데이트를 피하기 위해서 상철이라는 사람의 감정은 전혀 생각 안 하고 행동하는 모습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았습니다.